자, 이 장 가보시죠. 단미궐월하야 선생여달하시니 비탁 비피파시며 무재부해하삼 이혁권령하시니 상제불령가 불강인삼 거연생자사땀 부야라타는 바로 사라 미는 중년이 중시월지기야람 선생은 수생야라 다른 소양년이 양자 이생하야 무유난야람 닭피분 계열야라 혁은 현야라 불영은 영야오 불강은 강야라 거연은 유두연야람 범인지생의 필탁 급제해 기모하고 이수생지자의 운난하나니 금강원은 수생후지고대 여양자지이하얌 무탁핍체해지고허니 지는 현기 영이야람 상제기불영호와 기불강아지 인사호와 이사로 무인도이 도연생시자야루담. 이 장은 좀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고 있어요. 탄미궐월하야. 탄자는 별 의미가 없어요. 그냥 바로 봐요. 아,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 미궐월. 미자는 가득 찰 미자고 끝날 미자로 보면 그 달이 가득 차서, 즉 애가 임신돼가지고 애 태어날 때까지 열 달이 다 차서 선생 여달 하시니 먼저 낳는데 마치 양, 어린 양이, 양, 양 새끼가 나오듯이 했으니 불탁 불핍하며, 이게 아기가 날 때는 아기뿌가 터지고 양수가 터, 뭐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근데 그 탁 터지지도 않고 찢어지지도 않았어. 이 그래갖고 이게 애기 처음 태어날 때, 지금은 병원 가서 이렇게 하지만 옛날에는 이게 분명히 아프고 막 그랬는데, 무재무해하사, 재해도 없어서 그냥 양새끼가 나오듯이 쑥 빠졌다 이거예요. 이혁 권령하시니, 그래서 크게 그 영묘함을 드러냈어요. 정말 다른 사람들 태어날 때는 어렵긴 하는데 이 후직이 태어날 때는 그냥 양이 새끼들 나듯이 쑥 그냥 빠졌다. 그러니 상제 불령가 상제께서 편안치 아니하셨던가. 편안하셨을 거라 이거죠. 불강인사, 그 인사라는 그 제사죠. 제사를 편안치 아니하셨겠는가. 거연 생자샀다. 거연히 자식을 낳게 해주셨다. 그러니까 아무렇지도 않게 그냥 자식이 아무 재해도 없이 아무 탈도 없이 어머니가 아프지도 않고 그냥 쑥 빠져서 이게 <laughs> 잘 낳게 됐다 이거. 아, 이 부로 읽기도 하고 피부로도 읽는데 왜 그렇게 읽냐면은 이 탁자하고 핍자가 이게 그 위에 줄도 월자와 달자가 운자거든요.
피부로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이게 다 입성자라서 부로 읽으면 이게 입성자가 안 돼요.
음.
그래서 옛날에 음을 핍이라고 읽으라고.
불탁 불부로 읽으면 안 되고 불탁 불.
예, 예. 이게 요즘 사전에는 무조건 부로 나오지만 음이, 근데 옛날 우리 선배들이 했던 이 언해본에는 피부로 나와 있잖아요.
예.
그 의미는 운자를 맞추기 위해서.
음.
자, 보시죠. 부야라 타는 발어사다. 이 탄자가 클 탄자도 있고 뭐 그런데 여기서는 발어사로 그냥 쓰인 거예요. 미는 종냐니 끝난다는 뜻이니 종시월지기하라. 열 달의 기약이 끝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임신을 해서 십 개월이 다 흘러갔다 그런 말이에요. 선생은 수생야라. 저는, 저는 처음에 이게 해석을 머리가 먼저 나온다 이렇게 생각했더니 그게 아니라 제일 먼저 나온다는 얘기. 첫 아들 그런 뜻이에요. 첫 애. 예.
많이 나더라도 많이
예. 예, 먼저 태어난다는 뜻이다. 달은 달자가 이게 통달할 달자로 달려져 있는데 사전을 찾아보니까 어린 양 달자가 있더라고요. 새끼 양 달자예요. 그러니까 예. 소양년이 양자 이생하야. 양 새끼가 쉽게 태어나서 무윤한 나라. 이게 이 뱃속에서 안 나오고 그냥 머뭇거리고 있거나 태어날 때 난산이라고 하잖아요. 그런 게 없이 그냥 쑥 빠진다 이거예요. 쑥 나온다.
근데 그 본초 강목이라는 본초에 보면은 생물 중에 양산최이라. 양이 태어나는 게 가장 쉽게 태어난다. 그 탁핍은 개 열야라, 찢어진다는 뜻이에요. 어. 근데 이제 애기보, 애기가 나오려면 일단은 이 보로 쌓여있으니까 찢고 나오는 거죠. 혁은 현야라, 드러난다는 뜻이고, 불령은 영야라. 이 불령 이렇게 하는 문법은 앞에 어찌 기자가 있는 걸로 해석이 됩니다. 기불령 이렇게 어찌 편안치 않겠는가. 그러니까 그 말 뜻은 편안하다는 뜻이지요. 그러니까 불령은 영이야, 영야라 그런 뜻이에요. 불강도 똑같이 앞에 어찌 기자를 넣어서 기불강 그래서 어찌 편안치 않겠는가. 그러니까 그 풀이랄 때 편안하다라고 번역하는 거예요. 거연은 유도연야라. 도연이라는 것은 그냥 자연이라로 그렇게 뜻이에요. 범민지생의 필, 탁핍, 재해, 기모하고 기모, 기모로되 이 수생지자 운안하나니. 무릇 사람이 태어날 때는 반드시 터지고 찢어져서 그 어머니를 응? 해치고 재, 재난을 줘요. 어머니한테 아픔을 준단 말이에요. 그런데도 특히 첫 번째 애가 더욱더 어렵게 되나니. 근 강원은, 그런데 이제 강원이 애를 낳는 데는 수생 후직고대 강원이 먼저 그 후직을 낳는데 여 양자리 이하야 마치 양새끼 나는 것처럼 쉽게 나서 무탁핍 재해지 고하니 터지고 찢어지고 재해를 하는 고통이 없었으니 산고가 없었다는 거죠. 그러니 신은 현기 영이야라. 이것은 볼 때 그 영묘하고 다른 것을 나타낸 거죠. 다른 사람 태어난 거하고는 다르다 그런 얘기죠. 그러니 상제 기불영호와 상제께서 어찌 편안치 아니하겠는가. 무슨 얘기냐면 상제의 힘으로 애가 태어났다 그 말이죠.
그 상제는 임금이라는 얘기.
아니 하늘.
목광 상제.
예.
그러니까 저기하고 저기네 예수 그거하고 같으네.
하늘 얘기는 하늘. 똑같은 거예요.
똑같은 거예요. 예, 예,
같아.
똑같은 거예요,
예,
예,
이게.
예.
다른 게 있어요.
예.
기불강아지 인사와 어찌 우리가 정성스럽게 제를 올린 그것에 편안치 아니하셨겠는가. 흠향을 했다 그 말이죠. 이 사로 무인도의 도연생 시자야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들로 하여금, 우리 인간들로 하여금 인도라는 건 성생활이죠. 성, 성교죠. 그 인도가 없이 도연이 생시자야라. 그냥 이 자식을 낳게 해 주었도다.
그러니까 아까 그 후직이 태어나게 된 그, 그거를 구체적으로 이제 태어나는 광경까지 시를 읊은 거죠.